헝그리앱TV.
레쿠코리아의 모바일 MMORPG 아수라가 원스토어 무료 게임 인기 순위 1위를 차지했다고 밝혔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아수라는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제작된 모바일 MMORPG인데요. 방대한 오픈 필드를 바탕으로 재미있는 스토리라인과 함께 full 3D 그래픽을 통해 화려한 액션의 진수를 경험할 수 있어 서비스 출시와 함께 많은 유저들의 호평을 받으며 인기몰이 중입니다. 또한 1대1 결투, 자원 획득을 위한 필드에서의 PK 등 다양한 PVP 시스템으로 최고가 되기 위해 끝없이 경쟁하는 잠재된 욕구를 자극하며 원스토어 인기게임 1위를 차지하는 저력을 과시했다고 하네요. 특히 아수라는 오는 9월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정식으로 출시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인기에 더욱 탄력을 받을 예정입니다. 한편 아수라는 출연하는 영화마다 흥행하는 것은 물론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곽도원을 홍보 모델로 선정하고 유저들을 위한 다양한 마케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하니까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커뮤니티를 방문해 확인해보세요.
헝그리앱TV.